자, 이번에 보실 종목은 에너토크라는 종목입니다. 이러한 부분이 매집봉이 아닐까 해서 몇 달간 관측을 했는데요. 당장 돌아설 상황이 보이지가 않아요. 매집을 했다라는 게 아니고 올라오면서 그냥 꺾어치면서 버림을 받았다. 예, 버림받는 종목이다. 이렇게 보입니다. 당장에 실적 개선이나 앞으로 전망이 괜찮아야 되는데, 여기서는 이러한 종목은 요걸 노리고 단타를 치는 거기 때문에 올라갈 때 따라잡아 버리면 마음고생 심하게 합니다. 그래서 제안 드리건대 이 친구의 다음 타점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서 순식간에 들어와서 치고 나가는 거라서 다음 타점은 제가 봤을 때는 5천원대 깨지던가 그 정도 돼야지 어느 정도 괄목할 만한 타점이 나오지 않나 생각합니다.